엑센트 위트입니다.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제가 안녕하세요. 괌에서 두 번째네요.
<laughs> 어우, 차가 바뀌었네요.
네.
어, 엑센트예요.
이거 저 엑센트
아, 엑센트, 한국에서는 엑센트 위트라고.
힘들어요.
갑자기 차가 생겼죠.
네. 그래서 스테이크를 먹어야 되는데, 원래 스테이크를 먹어야 되는데
뭘 먹어야 된다고요? 네. 스테이크를 먹어야 되는데,
차로 바뀌었네요.
어, 차가 어때요?
차요. 뭐 그냥 현대차죠 뭐.
현대차예요? <laughs> 아무 느낌 없어요?
잠시 운전해봤는데
네. 일단은, 네, 차. 아, 뭐, 디자인은 워낙 많이 봤다. 우리나라에도 파는 차고, 네, 거의 엑센트 위트라는 모델인데,
그 어제 마츠다에 비해는 본넷이 작네요.
깡통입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안개등도 없어요.
근데 내가 순간적으로 느꼈던 게 실내는 안에가 넓어가지고 나는 솔- 솔직히 뭐지 마츠다 타다가 이거 타서 그런가 어, 왜 이렇게 넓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호햄이 아반떼보다 작은 차다.
네. 네. 실내는 확실히 넓죠. 네. 네네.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랐어.
네, 맞아요. 아반떼보다 작아요. <laughs>
실내는 넓어, 넓은 것 같아.
이 차는 천육백 씨씨고요. 깡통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안개등이 없고 플라스틱 처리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도 그냥 일반 전구 라이트 쓰고 있고요. 어, 휠은, 와이프 휠은 몇, 몇 인치죠? 지금 휠이? 몇 인치죠? 어, 제가 봤을 때는 십육 인치입니다. 예, 그리고 휠이 십육 인치 들어가고요.
아, 이거 십육 대 있네.
예, 휠은 십육 인치 들어가고요. 그리고 꼬마아이가 조깅을 합니다. 예. 아, 귀여워요. 예, 자빠지겠어요. <laughs> 그리고 어, 이게 깡통 모델이다 보니까 스마트 키 따위는 없습니다. 항상 키를 가지고, 예, 오픈해 주셔야 되고요.
맞아.
예, 우리, 네, 오랜만에, 예, 이렇게 키 넣고, 예, 운전합니다.
방금 잠시 운전해봤는데
그리고 위트 모델이다 보니까, 어, 뒤에 트렁크가, 어, 에스유브이처럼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이거는 좋은 것 같아.
예, 요렇게 우리 에스유브이처럼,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넓어요.
그리고 요거 좀 당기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트렁크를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당겨가지고 네, 트렁크를 이렇게 넓게 쓸 수 있어요.
음,
아, 이 정도면은 골프백도 막 여러 개 들어가고 유모차 이런 건 다 들어가겠어요. 네.
네.
아, 되게 트렁크를 넓게 쓸 수 있고요. 네. 어, 뭐 이렇게 오토 트렁크 이런 건 없습니다. 뭐 사실 설명할 게 없어요. 깡통인 모델이거든요. 그냥 괌이나 뭐 외국에서 제일 싸게 빌릴 수 있는 자동차 중에 한 개입니다. 어, 여기서는 한 육십 달러? 안 하죠. 한 오, 육만 원이면 빌립니다.
음.
라이트는 다 이게 전구로 돼 있고요. 전구로 돼 있고, 뭐 외형적인 거는 딱히 크게 없습니다. 대부분 한국에 팔던 차이기 때문에 요 차는 아반떼보다는 작은 사이즈예요. 아, 엑센트라고 워낙 옛날부터 엑센트, 우리나라에서는 엑센트 유명한 차였는데 아반떼, 아반떼가 나오면서 약간 조금 아반떼 위주로 됐고, 요즘은 소나타도 요새 그랜저를 많이 타고 다니다 보니까 소나타도 약간 조금 비중이 좀 줄어들었어요.
근데 나는 아반떼보다 이것도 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 아반떼보다는 이게 차가 좀 작죠. 차가 좀 작은 차예요.
음, 막상 옆에 없어서 그런가?
원래는 한국에서는 천사백 씨씨급이에요. 여기는 이제 미국이다 보니까 천육백 씨씨를 쓰는데 원래 한국에서는 천사백 씨씨 엔진을 씁니다.
음,
아, 백이십 마력 정도 되고요.
음.
천육백 씨씨는
여자분들 뭐 장볼 때 이럴 때 보, 뭐지? 마티즈보다 이게 더 안전하지 않겠나?
마티즈보다는 훨씬 차가 크니까 안전하긴 하죠.
음, 운전하기도 편하던데.
힘이 딸리는 게 딱 느껴집니다.
확실히 엑셀을 밟았을 때 가벼워, 현대차는.
네. 아, 잠시 했는데도 알겠어요. 아, 일단 그거는 이따 주행할 때 한번 실내 한번 볼까요?
음, 음.
실내? 실내를 보면 어, 여기는 사이드 미러 접는 것도 없습니다. 원래 한국에서는 여기 사이드 미러 누르면 접히고 하면 이게 스위치가 있는데 여기는 스위치도 없고요.
다소동.
오직 자동은, 어, 미러 조정은 자동입니다. 자동이고, 그 다음에 오토로 한 번 눌렀을 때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거는 운전석만 되고요. 조수석하고 뒷자리는 다 닫힐 때까지 열릴 때까지 꾹 눌러 주셔야 돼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어, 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코 모드 있고요. 요거는 그냥 라이트 전구 밝기, 여기 앞에 계기판 전구 밝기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 네, 오토, 오토매틱입니다. 오토매틱이고, 그 다음에 블루투스 오디오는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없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블루투스는 있어가지고 음악 듣기는 편할 것 같고요.
음. 없습니다.
핸들에 보면 크루즈 모드는 없어요. 그냥 전화 받고 끊고, 그 다음에 어, 뮤트, 어, 음소거 버튼, 그 다음에 음량 조절. 근데 요, 요까지만 돼 있고요. 어, 이거는 그게 안 돼요. 크루즈가 안 됩니다. 네, 크루즈가 안 되고, 뒷자리 한번 볼까요? 어, 뒷자리는 크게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차가 뭐 생각보다 차 크네.
근데 낀 게 뭐야?
아, 낀 게 보여. 낀 게 보이긴 한데 이게 내가 시트를 내가 원래 내, 내가 내 스타일로 해가지고 조금 뒤로 많이 당겨놔서 그런데 생각보다 많이 안 좁아. 네가 한번 앉아볼래?
응.
근데 차가 그래.
맞지? 앞에도 별로 불편한 거 없지?
응.
무릎 쪽도 불편한 거 없고, 천장도 생각보다 여기 위에 높지?
응.
어, 위에도 엄청 낮고. 어. 자리는 그 약간 이게, 이게 소형차라 하나? 준중형인가? 하여튼 뭐 요 사이즈에서 실내 사이즈는 정말 큽니다.
큰 거 같은데?
우리나라 차가 제일 좋은, 진짜 좋은 장점이 실내 사이즈를 정말 잘 뽑아요.
실내가 넓.
예. 그리고 뭐 지금 이거는 수입, 외, 외국에 있는 우리나라 차라서 그런가 한국에는 그래도 조금 가죽 시트가 많은데 여기는 이 시트가 가죽이 아니고 직물 시트입니다. 직물 시트. 직물 시트고, 어, 뒷자리 에어컨 송풍구는 없어요. 예. 에어컨 송, 송풍구는 없고 그냥 컵홀더만 두 개 이렇게 있고요. 어, 뒷자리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트렁크랑 우리 에스유브이처럼 트렁크랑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고요. 네. 네, 뒷자리는 뭐 실내 설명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엔진룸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 열 줄 아세요?
몰라요.
몰라요? 네, 여기 밑에 열면
고정하는 게 있을 텐데.
여기는 에어쇼커가 없어가지고,
와, 엔진룸 안 닦나 봐요.
네, 뭐 렌트카기 때문에 엔진룸 되게 작아요. 본네트 자체가 길이가 요거밖에 안 됩니다. 한 팔 도, 팔 길이밖에 안 되고요.
와, 어제 마츠다보다 심하다.
음, 이거는 이제 지디아이 엔진. 우리 또 현대자동차가 또 자랑하는 또 지디아이 엔진.
음,
지금 없어졌어요.
음, 아,
이게 직분사 엔진인데 이제 출력을 조금 높일 수 있고 연비의 향, 뭐 향상이 있긴 있는데 워낙 문제가 많아가지고 지금은 다시 옛날 엔진으로 좀 돌아간 편이에요.
음, 음, 음.
어, 뭐 엔진룸은 뭐 아담하게 엔진 있고 배터리 있고 뭐 와셔액 넣는 데 있고 그러네요. 별거 없습니다. 요거는 오일 체크하는 라인이고요. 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네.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조용하네? 응,
이게 확실히 이 캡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한 개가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있거든.
음,
이게 방음을 또 해주거든.
음,
근데 엑센트 같은 경우는 원래 다른 차는 여기 본네트 위에도 여기도 방음 처리가 되도록 했는데 이거는 아예 그냥 철제로만 돼 있네요.
맞아. 방음 처리. 음.
아무래도 뭐 가격이 조금 싼 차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깡통 모델이라서 없을 수도 있어요. 제가 이, 이 모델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깡통 모델이라 가지고 옵션이 아예 없는 모델이라서 예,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일단 빼서 한번 닫아보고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근데 웬만큼 닫으면 방음이 잘 되고, 예, 뭐 이 정도면은 바람 소리가 더 크게 들릴 것 같아요.
음, 조용합니다. 맞아, 조용하네.
예, 이 정도면.
스타트.
사실 이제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키로 시동을 걸어요. 이건 스마트 키가 아니고 스마트 버튼도 아니에요. 완전 옛날 차처럼 우리, 어, 어, 클래식하다 하나? 약간, 어, 옛날 차처럼 키를 보이나 모르겠네요. 키를 여기에 이렇게 꼽아 가지고 돌리시면 됩니다. 시동 켜볼게요. 브레이크 밟고 시동 킵니다. 어, 조용하죠? 시동 킨 소리가 났나 모르겠다. 어, 조용합니다.
조용합니다.
우리나라 차도 진짜 조용해.
시동, 시동 킨 소리는 났긴 났어.
응, 킨 소리는 나지, 당연하지.
<laughs>
<laughs> 어, 근데 이 정도면 조용해.
응, 조용하다.
솔직히 이제 나 여기 괌 왔는데 보니까 거진 이제 일본 차가 많지, 일본 차가 많은데 한국 차도 많아. 그지?
응,
케이 파이브도 많고 약간 엑센트 이것도 많고 아반떼도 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에스유브이 특히 스-, 그 스포티지나 뭐 산타페 이런 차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응.
다 휘발유 차량입니다. 여기는 경유차가 없어요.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차는 천육백 씨씨에 어, 백삼십육 마력인가? 한 그 정도의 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한번, 어, 타보도록 할게요. 네. 한번 출발해 볼게요. 확실히 그 엑셀 밟는 이 감이 가볍습니다. 브레이크도.
어, 어, 깜짝 놀라.
<laughs> 브레이크 확실히 잘 들어요. <laughs> 브레이크 되게 잘 들어.
그래, 이 어제 마츠다랑 다르다.
어, 한국차는 아, 브레이크 딱 바로 아, 브레이크 밀리는 게 없어.
아휴.
브레이크 핸들, 핸들이 아니고 이 뭐지? 엑셀링도 보면 되게 푹푹푹푹 밟혀요.
응, 맞아.
되게 가볍게 밟혀요. 네. 그리고 차는 뭐 가볍기 때문에 특히 이런 중-, 소형차는 차도 가볍고 해서 초반 가속력이나 이런 거는 정말 약간 좀 날린다고 하나? 조금 가볍게, 어, 잘 나가요. 잘 나가는데 이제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음, 고속주행에서는 조금 힘이 좀 딸리죠. 예, 그게 배기량 차이입니다. 배기량이 높으면 고속도로에서 그래도 쭉 치고 밀, 치고 가는 이런 힘이 좋은데, 이런 중소형차는, 어, 시내에서는 별로 다 답답하지 않아요. 시내에서 안 답답한데 고속도로나 이게 고속주행할 때는 조금 힘이 딸리나, 딸린다는 게 조금 느껴집니다. 와이프는 어떻게 생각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생각합니다? <laughs> 이지랄. <laughs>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래야지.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한번 달려볼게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실 뭐 크게 설명드릴 게 없어요.
이제 풀, 풀 엑셀입니다. 풀 악셀. 네, 이제 백 킬로미터 들어왔네요. 네. 풀 악셀인데 백 킬로미터까지는 몇 초 정도 걸렸나요? <laughs> 모르죠.
응?
<laughs> 몇 초 정도 걸렸는지 모르죠.
네.
네, 잘 가네요. 차 가볍게 잘 갑니다. 네. 잘 가고 핸들도 핸들이 조금 가벼운 느낌이 좀 있네요. 핸들이 조금 가벼운.
뭔가 차가 전체적으로 가벼운 느낌이더라.
맞지?
응.
아.
마츠다 운전, 운전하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가벼운 느낌이야.
근데 마츠다 엠엑스 파이브도 차는 가벼웠거든. 그 차가 이 차보다 더 가벼워.
응.
무게는. 무게는 이 차보다 더 가벼운데
운전하는 느낌이.
이 차는 조금 뭐라, 뭐라 하면 조금 그래. 차 전체가 다 가벼운 느낌.
응, 맞아.
왠지 뒤집힐 것 같은 느낌.
음,
운전 잘못하면 가다가 핸들 약간 잘못하면 차가 뒤집히고 사, 사고 날 것 같은 느낌.
음, 음,
그런 느낌이 좀 있긴 있어. 그 아까 우리가 어제 탔던 엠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도 진짜 차 가볍고 한데 막상 이렇게 또 뭐 몰라, 차체가 낮아서 그런지 몰라도 고속주행 할 때는 그래도 좀 깔려서 이렇게 좀 안정감은 좀 있었거든.
음,
음, 차도 작고 했지만 원래 차 작고 가볍고 이러면은 이렇게 막 밟는 게 좀 무서워가지고 못 밟는데 그 차에 비하면 이 차가 더 무겁고 차도 조금 큰데 조금 안정감 있다는 생각은 좀 덜 드는 것 같아.
음.
아, 아 근데 우리, 우리 정이 완전히 그거네. 전문가네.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야 돼? 여기가 맞추시고. 어, 이게 특이하게 팔걸이가 있다.
응, 몰랐어?
아니 있는데 이, 이 아반떼급은 이, 어, 아반떼 정도는까지는 이게 없거든.
설명을 안 해?
여기 원래 여기가 높잖아. 여기 이렇게 뭐지? 어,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차에 수납 공간이 없고 팔걸이가 있네. 음. 일단 우리 와이프는 예전에 에스엠 쓰리를 탔었습니다. 네. 그래서 느낌 비교를 잘 할 것 같아요. 가봅시다.
근데 그건 삼성차잖아.
아, 삼성차인데 배기량이 똑같잖아. 천육백 씨씨.
아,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비교 대상이 된다는 거지. 어.
음.
그랜저랑 이 차랑 비교할 수는 없잖아. <laughs> 급이 다른데. 어, 그러니까
아반떼, 아반떼도 운전해봤었어.
어, 그래. 아반떼 에스엠 쓰리 엔진은 이제 그 같은 급이라 가지고.
근데 현대차는 아무래도 이런 옵션이 많고, 삼성차는 이거보다 앱- 옵션 이런 게 별로 없다.
음. 음.
이거.
별로 없어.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버튼, 뭐, 기능 이런 게 별로 없어.
아. 기본 옵션이 아무래도 현대 기아가 잘 나오니까 저 끝까지 계속 한번 가보자.
어때 운전하기가? 한번 밟아봐. 차는 잘 나가는지.
되게 가볍죠, 아무래도.
가벼워?
딱 아까 처음 운전했을 때부터 가볍다 생각 들었어.
어, 야, 완전 전문가 되겠어요, 완전히.
그러게.
예, 브레이크는 어떻게 잘 되는가?
뭔가 브레이크는
어,
브레이크는 그 스포티지보단 좀 덜한데 그래도 잘 되는 것 같아.
아, <laughs> 잘 들어요.
응.
어, 야, 약간 여자들이 타기에는 별로 부담스럽지 않죠?
음, 맞아요. 여자들이 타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도 괜찮고.
어, 사이즈도.
아, 우와, 여기 뭐 view가 좋네요.
와, 여기 view가 좋네.
야, 얼떨결에 막 이런 view도 보여드리고 좋습니다.
그, 그러게. 들어왔는데. 어, 뭐지? 여자들한테 딱 맞는 차인 것 같아. 약간 스- 그냥
음, 음, 큰 차보다는.
여자들 보통 에스엠쓰리 뭐 아반떼 이런 거 많이 타고 다- 다니시잖아.
어, 음.
그런 것처럼
이 차가 또 가격이 그런 차에 비해서는 가격이 싸거든.
이 차도 아 그럼 그러면 아반떼나 뭐 에스엠쓰리 이런 거 생각하신 분들한테 추천해도 될 만한 차인 것 같아.
아반떼에 비해도 가격이 더 싸. 어,
색깔만 근데 좀 뭐 이쁜 색깔 있으면 나쁘 썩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그렇지. 이거는 지금 우리가 타는 거는 깡통 모델이라서 조금 어 별로 설명을 못해서 그런데, 이거 옵션 우리나라 또 옵션의 강국이잖아.
어, 옵션도 더 들어가 있고 뭐 그러면 음,
또 옵션 좋은 거 딱 넣고 색깔 외, 외장 색깔 좀 예쁜 거 넣고 휠 좀 큰 거 하면 나쁘진 않지.
음. 나쁘지 않아. 여기 겉에 디자인도 생각보다 안 나쁘더라고. 나 아반떼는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별로 좀 약간 어 모양이 약간 남성적 이런 게 있어서 나는 아반떼 그 부분이 뒷부분이 너무 이뻐서 아반떼 사고 싶어.
음, 아, 아, 어, 크, 어, 공댕이가 좀 크지.
어 그것 때문에 아반떼를 나는 사고 싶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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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반떼. 근데 이 차도 디자인은 나쁘지 않네.
어.
바로 돌아서
이 차는 약간 좀 그 에메랄드 비치까지만 딱 가면 되겠다.
차 안 보이는 거 확인하고 돌리.
여기 조용하니까 좋네.
음.
아, 와이프 운전 잘해요. 아, 운전도 잘하고 막 엑셀도 막 꽉 밟고 막 무서움이 없네요. 운전 무섭다면서 막 살살 밟고 하더만은 막 와, 막 삼천 알피엠까지 씁니다.
음.
막 와, 막 장난 아닙니다.
<laughs> 원래 이에서 삼 사이로 써야지 연비가 좋은 거 아시죠?
막. 예.
<laughs> 예.
그래요? 누가 그래요?
어, 어디서 들었어요, 나도.
아, 이에서 삼 사이로 알피엠을 써야 연비가 좋답니까?
어, 어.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나도 잘 몰라요.
아, 그래요?
<laughs> 진짜 웃기다. 어, 차 잘못인데, 뭐, 하여튼 뭐 어디서 뭐 주워 들은 건 많네요.
많아.
<laughs>
원래 주워 들은 게 많아.
아, 그렇구나. 음, 야, 그래도 네가 정보를 많이 줬다. 뭐, 어느 정도 여자들한테 나쁘지 않은 차.
그런가? 여자들한테 나쁘지 않은 차. 음.
음, 그래, 괜찮은 것 같다. 가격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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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요런 데 위에 뭐 꾸밀 수 있는 거 올려도 되고.
이게 아마 우리나라에서 한 천만 원 중반?
음.
정도면 살 수 있을 거야 아마. 어, 어.
음, 괜찮네.
그래. 그리고 천사백 씨씨라서 한국에서는 천사백 씨씨로 파는데 딱히 뭐 시내 타는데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힘도 있고, 솔직히 뭐 마티즈나 뭐 모닝이나 이런 차는 귀엽긴 한데,
그런 거 좀 위험, 위험하잖아. 맞아. 우리 아빠가 마티즈 아반떼는 안 된댔어.
음. <laughs> 사실 마티즈 같은 경우는 차가 좀 작다 보니까 혹시나 하는 또 사고에 또 위험할 수도 있는 거라 가지고 그런 차에 비하면 이 차가 그래도 좀 크고 생각보다 천장도 높고 해가지고 좋은 것 같다.
맞아. 응.
이게 옵션도 기본 깡통인데도 조수석에 에어백이 있습니다. 에어백이 있고요. 음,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실내는 이 정도? 아, 실내가 아니고 이 주행 영상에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주행.
연비도 아마 좋을 겁니다. 예. 이런 차들이 연비가 좋아, 기본적으로.
응.
어. 뭐 이 정도면 될까요?
네.
<laughs>
지금은 뭐 딱히 다른 건 생각나는 건 없.
갑자기 하려니까 맞죠? 갑자기 차가 생겨가지고 급하게 찍고 있어가지고 오늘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
아, 오늘 감사합니다, 우리 와이프분.
근데
우리 정혜가 때문에 또 이렇게 또 영상을 또 한 두 편이나 찍었네요. 네. 아, 미국답죠? 이런 픽업 트럭이 정말 많습니다. 다 휘발유차예요. 와, 역시 돈 많은 나라는 달라. <laughs>
어제 된 데를 또 다시 대고
네, 한번 구경하고 일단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구경하고 볼까요?
자, 여기 온 김에 제가 한번 영상 같이 넣어 드릴게요. 여기가 괌의 어, 에메랄드 캐슬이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에메랄드 캐슬 맞나?
에메랄드 밸리인가?
에메랄드 밸리가?
어어.
아, 아. <laughs> 에메랄드 밸리랍니다.
밸리인가?
예, 에메랄드 밸리고요. 물 색깔이 정말 깨끗해요. 여기 낮에 오니까 막 과자 같은 거 던지니까 물고기들 와갖고 막 먹는다고.
여기 지금 밑에도 열대어들 있어요. 여기 줄무늬.
어, 있, 있나?
어, 여기 여기 바로 밑에 있어요.
보이나? 오, 있어요. 보여요?
네. 저기 파랑 색깔 막 물고기들.
예, 물고기 있네요. 아, 하여튼 얼떨결에 이 차량에, 예, 이 차량 리뷰하면서 좋은 곳.
저쪽 걸어가
여기는 괌에 오시면 한 번쯤 어, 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려봐야 남부 남부 투어시 들리는 곳입니다.
예쁩니다. 낮에 오면 예쁩니다. 네, 남부 투어시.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엔딩 때 봐요. 바이바이.
닭 가족들이 자꾸 우릴 따라와요. 우릴 따라와 자꾸. 왜 자꾸 따라와? 아, 얘네. 자, 마지막 영상입니다. 자, 엔딩 해주세요.
뭐 또 내가?
<laughs> 엔딩 해주세요 그냥. 예. 음. 자, 마지막 영상 엔딩 시작. 네.
네, 이때까지 엑센트?
네. 위트.
엑센트 위트였습니다.
예. 네. 아,
현대차고, 음, 여자분들한테 나는 추천해주고 싶어요.
여자분들한테.
네.
예. 아, 이 차 빨강색 막 이런 거 되게 예쁘거든.
저 색깔만 좀 다른 거면 디자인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여자들이 둥글둥글한 걸 좋아하잖아.
아, 아.
어, 그래서 나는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 닭들이 계속 이쪽으로 와.
어, 그러네요. 우리 닭들이 자꾸 따라와요.
네.
우리 닭들 같이 찍을래? 같이 찍을래?
싫대.
<laughs> 네, 하여튼, 음, 좋은 리뷰 감사하고요.
네. 이때까지 호햄 와이프였습니다.
네. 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laughs> 잘하네요. 너희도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싫대.
네, 하여튼, 어, 감사하고요. 자, 여, 음, 네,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엑센트 위트 준중형차의 또 아반떼보다는 좀 아래급이긴 한데, 어, 저도 사실 이런 차는, 이 차는 엑센트 처음 타봤습니다. 처음 타봤는데, 뭐 일단 나가고 안 나가고는 일단 그 뒷일이고, 생각보다 차체가 실내가 엄청 넓어가지고 어, 좋았던 것 같아요.
넓어요.
어, 운전석도 넓고 조수석도 뭐 나름 뭐 일단 뒷자리도 소형차에 치고는 정말 넓게 탈 수 있었고요. 그다음에 트렁크도 깊이도 있고 뒷자리를 일단 접을 수 있으니까 사람이 굳이 네 명이 안 타더라도 뭐 애기, 애기가 있는 뭐 엄마가 애기를 데리고 어디 갈 때 유모차를 뒤에 싣고 애기를 태워가지고 갈 만큼 뒷자리가 시트가 누워가지고 뒷자리 수납 그 공간이 정말 넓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와이프가 얘기했던 것처럼 여자분들이 타시기에는 디자인도 아담하고 귀엽고요. 연비도 좀 좋고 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더워.
오늘은 리뷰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햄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구독해주세요.
짝짝짝.
우리 닭들이 예, 희한해요. 희한해.
그러게.
몇 마리야? 괌닭입니다.
꽐닭.
여러분께서 보시는 괌닭입니다. 괌닭은요, 한국 토종닭과 다르게 말랐습니다. 왜냐? 밥을 못 먹어가지고. 사람들 따라오는 거 보니까 관광객들이 오면 먹을 거 주나 봐.
먹을 거 주는가 봐.
그러니까 사람 보니까 이렇게 다 애들이 막 따라다니는 거 보면
음. 역시 먹을 것 때문이었어.